자, 뽑기왕이 왔는데요. 이렇게 이제 꼬리가 달려있는 이런 세팅이 있어가지고 1,000원으로 테스트를 해봤더니 힘은 좋더라고요. 이렇게 싹 올라요. 그래서 요거 지금 요거 짧게 잡아가지고 먹으면은 또 우리 또 치빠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 한번 해보고 5,000원에 딱 먹고 안 될 것 같으면은 치빠 하겠습니다. 요건 열쇠 없는 건가 보다. 그지? 꼬리 없는 건가 봐. 이거 왜 괜히 꼬리 있는 것만 건드려? 없는 거 건드렸으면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잘못 꼽았다, 꼽았다. 한번 꼽았어. 자, 저 한번 꼽혔어. 땡겨! 땡겨! 아이고. 이거 지금 꼬리 없잖아요. 요 밑에 거. 이 몇 번이지? 이거 꼬리 있어요? 없잖아. 그럼 뭐하러, 잠깐만. 꼬리 있는 거 있다 하고, 잠깐, 여기다 놔두고. 아니, 아니, 아니야. 요거, 밑에 거. 여기 지금 꼬리가 없잖아요. 아, 요 아래 거, 아래 거. 얘도 없네? 26번이 뭐예요? 어? 아, 그래? 그러면은 이걸로 탑을 다시 만들어 놓고, 잠깐만요. 탑을 한번 쌉시다. 꼬리 없는 것도 있네. 왜 내가 꼬리 있는 것만 하려고 그래? 자, 요거를, 아, 요게 탑을 하나 더 저 구석에 들어가야 이제 되는데. 됐잖아, 됐잖아, 됐잖아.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올리는 거지. 아, 요거 빼면 다 무너지고, 여기서부터 먹읍시다. 차근차근. 자, 요거 꼬리 있는 것도 우선 빼주고, 원래는 꼬리 있는 거, 이게, 꼬리 있는 거, 아니, 뭐, 이거 힘은 되게 장사예요. 올려만 주면은, 그렇지, 그렇지. 거기 있어, 거기. 옆탑으로 있어, 그냥. 지금 치빠할 거니까, 요거 뽑는 거야, 요거. 요거 먹으려고. 요게 뭔지 모르겠어요. 열쇠 몇 번인지 모르겠어요. 아, 무너진 것 같은데? 저 봐, 한 발로 끌고 가는 거 보여요? 자, 번호 뭐야? 뭐예요? 아! 5,000원 다 됐네. <laughs> 근데 힘이 좋아가지고 요거는 딱 5,000원만 더 하고, 이 열쇠 없는 것들 있잖아. 이게 이 알이 없는 것들 위주로 먹기는 엄청 쉬운 것 같은데? 알 먹다가 이제 나중에 죽을 것 같아. 알도 그렇게 됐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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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요것만 들어. 저거 빼고 요것만 그대로 올려. 아, 힘이 좋아요. 좋아. 어? 선생님. 이게도 올려놔야지. 아, 좀 무너진 게 좀 아쉽다. 이게 무너지지 않았으면은 이렇게 끌고 올라가는 건데. 아, 이게 박힌 거 아니지? 한번 잡아볼게요. 그냥. 이렇게 넓게. 다시 나와, 다시 나와. 다시 나와. 잠깐만, 탑을. 다시, 다시, 다시.
자, 옆에 잡아. 꽉 잡아. 그렇지. 그리고 올라가자. 올라, 올라, 막, 올라. 지금 탑 좋은데. 좀 낮아진 거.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아, 근데 이게 되게 집게가 발이 좋아가지고 밑에 거 아무거나 잡아도 막 끌고 올라가네. 요거 놔두고 26번이 뭐예요? 26. 이거 먼저 먹읍시다. 요것도 올라올 것 같아. 잘 잡으면. 자, 뭐 하나를 딱 잡아야 되는데. 잘 잡았다. 그치? 요거 이제 앞으로는 밀어줄 것 같아요. 요렇게, 아, 야, 올리네. <laughs> 근데 이게 요 가운데 망이 빠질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지우개가 박혀, 이게 알, 꼬리 있는 거거든요. 꼬리가 박혀가지고 안 무너져. 탑이 안 무너져. 그래서 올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 올려주기만 하면 된다고요. 아까 힘 좋았잖아요. 그냥 올려주기만 하면 된다고. 이야, 왜 잘 가다가 이렇게 여기서 <laughs> 저기 한 발 걸고, 한 발 걸고 밑에 바닥 잡아가지고 돌릴게요. 걸어. 아, 왔어, 왔어, 왔어. 아, 잠깐 판수 다 썼네. 잠깐. 아, 찌빠 맞아? <laughs> 잠깐, 5,000원. 이거 5천짜리 먹고 빠져야 찌빠 아닙니까? 이거 뒤집을게, 이거. 이거 잠깐만. 집게가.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자, 뒤에 잡아. 돌려. 돌. 아, 이게 두 발 갈까? 옆 라인 두 발 한번 가볼까요? 요렇게. 요렇게. 잠깐만, 요렇게. 자. 올려. 올려. 그렇지. 뒤로. 자. 아, 안 돼, 안 돼. 빠져, 빠져. 이대로 세워놔. 아니야. 와, 씨. <laughs> 빠졌다. <laughs> 아. 야, 이게, 잠깐만, 이거, 그럼 이거라도 살립시다. 뭐라도 하나는 먹어야지. 와, 빠져버리냐? 힘 좋은데 왜, 먹을 거 없는데. <laughs> 자, 저 5번 알이 있어요? 5번 알이 있는 거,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왜 빠졌냐? 아, 옆에라서, 잠깐만. 하나만이라도 올려줘. 올려, 올려. 아, 놓는 범위. 이야.
야, 이거 다시 올려야 되겠는데, 이거? 어떡하지? 요 밑에 거, 알 없는 것 같아요, 이거. 그죠? 없어, 없어. 저게 끈 있는 거고. 올려! 그렇지, 기대만 나. 기대만. 아니, 아니, 이쪽으로 말고. 아. <laughs> 물레방아네. 자, 이걸 타고 올라가. 타고 올라가서. 여기서. 끝을 낼 수가 없네. 아, 딱 10,000원. <laughs> 너무 칙박 안 된다. 10,000원으로 끝내겠습니다. 지금 현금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 아니면 우리 지금 은행 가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뒤집어, 이 무게자가 있는 걸 좀 올려놓게, 저기로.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아, 탑이 다 돼버렸냐? 이걸 탑으로 쓸까? 아, 이거 너무 높지 않아요? 그죠? 높을 것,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 뽑아봐. 이렇게 해서 이것만 잡아서 뽑아. 뽑아. 아. 야. 나는 저기 힘이 좋아가지고 그냥 올라갈 줄 알았더니 <laughs> 그냥은 안 주네. <laughs> 어이, 올라가. 아유, 안 주네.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다시 이걸 빼요? 이게 필요 없어요? 근데 지금 먹을 게 없어. 아이씨. 아니, 앞에 거가 탑이 낮아. 지금 이것까지 탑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차라리 얘를 이렇게 돌려갖고 올라오면 모르겠는데 뭐라도 하나 뽑아가야 되잖아요. 요거 5번이라도 하나, 5번하고 25번 뒤로 당겨와서 여기서 뽑지. 탑이 좋아서 당겨와. 일로 와. 당겨. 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5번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올리는 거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데? 야, 탑을 좀 싸고 할 거야. 집게가 안 퍼진다. 자, 여기서 깊게 잡아. 올려. 여기 올려만 주면 돼요, 이제. 이제 올려만 주면 갑니다, 이거. 자, 됐잖아. 올려만 주면 뭐 빠질 길도 없고. 탑은 좋아요.
자, 뒤에 뒷라인 잡아가지고 들어서 올려. 갑시다. 가, 가, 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자, 이거 탑 무너지지만 마라. 무너지지만 않으면은 이렇게 해서 끌고 가겠죠? 그대로. 밀어! 풀리네? 아니, 집게가 아까 가더니 왜 풀리냐? 이거 어깨 걸어서 가야 되겠다. 잠깐만. 이렇게 갈아야 돼. 어깨 걸어서. 이렇게 밀어야 돼. 우와! 와. 잠깐만. 걸리는 발 어딨어? 걸리는 발이 없네? 잠깐만. 아까 있지 않았어요? 잠깐만. 요거, 요거, 요거. 아니야, 아니야. 됐어. 이렇게 얇게, 얇게. 자, 들어. 들어. 그대로 가! 아, 잠깐만, 이거 하나를 왜 이렇게 어렵게. 야, 탑을 엉망으로 해놨네, 내가. 좀 이거 이렇게 해서 운전으로 뭐라도 먹읍시다. 이렇게 뒷라인 하나, 다리 하나 걸고, 이렇게 하나만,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 하나. 들어. 가. 밀어. 아우씨. 아, 한 번 남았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한 번 남았어. 안 되겠다, 이거. 어깨 넣고, 잠깐만, 여기다 넣어서, 어디, 잠깐만. 한 발을 걸치고, 어? 선생님, 선생님. 아, 어깨가 껴야 돼. 어? 어깨 끼워서 가야 되는데? 아, 잔돈 있어요? 없어요? 은행 가야 돼? <laughs> 돈 좀 찾아올게요. 아, 찌빨. 현금을 찾아왔습니다. 아, 결국은 현금을 찾아왔는데. <laughs> 아니, 얼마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는 그냥 이거 팁바하고 빠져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확실히 팁바가 힘든 겁니다. 와. 그러니까 이게 돈이 여유가 없으면, 이상해요? 이거 지금 이렇게 하면, 잠깐만, 이 위에만 걸어도 어깨빵 나오겠는데? 아, 끄는 게, 아, 이 끄는 거 힘들다. 아, 이게 끌고 들어갈 때 조금 힘들다. 이거 끌고 들어갈 때 집게가 좀 따로 논다. 아, 안 되겠다, 잠깐만.
그러면 요거 어깨 하나 넣어가지고요. 여기 말고 맨 윗칸에다가 여기 어깨를 하나 넣어서, 아, 잠깐만. 어깨를 하나 넣는다. 여기, 여기, 여기. 넣었죠? 넣어서 어깨로 이렇게, 이렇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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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깨 넣어서 이렇게. 아이씨. 선생님! <laughs> 잠깐만. 아이씨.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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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어깨로 밀게요, 그냥. 잠깐만요. 이거 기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괜찮고, 맨 윗칸에 하나 넣어. 아, 집게를 맨 윗칸에다가 하나 넣어요. 여기다가, 이것도 나쁘지 않아. 자, 이거, 여기다가 어깨를 걸어요. 어깨를 걸어서 이렇게! 아, 아니야. 건드지 마. 선생님, 그거 건드지 마. 건드면 죽는다, 나. 안 돼! <laughs> 어이. 자, 아직은 안 죽었어요. 요거를 한 발을 껴요. 한 발을 껴서 요 앞에다 집어넣어야 돼요. 여기도 걸릴래나? 잠깐만요. 이게 어깨에다가 밀어서 이렇게 해서, 자, 어깨를 걸고 가는 거야. 가! 잠깐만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렇게 해서 좀 보여드리겠다. 자, 여기서 보세요. 이제 집게를 요 위에다가 한 발을 걸어요. 한 발을 딱 거는데 어떻게 되냐. 요 위에다, 요 걸었죠? 걸었죠? 한 발 넣어서 돌려. 그 다음에 어깨가 좀 다잖아요. 이렇게. 어깨를 넣는 거야, 여기다. 아, 이렇게 말고, 이렇게. 자, 그럼 어깨 끼고 들어갈까요? 이렇게. 됐죠? 아, 어깨를 잡았어요. 자, 이렇게 이게 어깨로 끼는 거예요. 와, 탑이 없어졌어. <laughs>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를 갖다가 박으면은, 탑을 또 이걸로 갖다가 박으면 26번 또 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자리 바꾸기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그냥 갖다가 짧게 잡아서 탑으로 박아버려. 요걸 박고 26을 빼서 요거는 탑으로 놔둬야 이게 박혀가지고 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노니까 탑으로 놔둬야 되겠네. 어쨌든 하나라도 뽑았으니까 다행이네요. 이거 열쇠, 저기 뭐야, 지우개가 무거우니까 지우개 쪽을 잡고요. 이렇게 들어가지고 안으로 좀 박아줄게요. 넌 탑이다. 탑으로 가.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를 옆 라인을 물어가지고 돌리는 거야. 앞으로. 자, 옆 라인을 물어서 요 찡긴 탑을 상대로 딱 타고 올라가는 거야. 일회용 탑으로. 아, 안 되고. 잠깐, 이거 근데 탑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바뀌어서 안 되고. 이건 탑이고, D탑이라 이거 안 되겠 텐데. 뭐가 막 올라왔네, 제가. <laughs> 자, 26번 한 번만 해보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보여드리라고 또 올렸더니 여기 안 보이네. 자, 26번 요거 그냥 자, 아니, 건들지 마, 딴 거 건들지 마. 그냥 올려만 줘봐, 올려만 줘봐. 한번 도전만 해보자. 안 될 것 같아. 힘 빠졌네요. 야, 그래도 다시 와가지고 하나라도 뽑은 게 어디야. <laughs> 야, 씨, 이거 처음에 힘이 좋아가지고 우습게 봤는데, 와, 짧게 잡았다. 잘 잡았다. 이거 잘 잡았다. 에이, 너무 흔들렸어. 너무 흔들려가지고 풀렸어요. 딱 요거 세우면은 딱 좋은, 저 앞에 거만 세우면 20, 이게 뭐라고요? 26번? 아, 니챔하고 동원참치 세트인 거예요? 요거 딱 10,000원만 할게요. 왜냐면은 저 앞에 거를 요거 지금 들어주면은 탑이 지금 한 판 남았는데 그냥 가기 아쉬워서 이거 있잖아요. 요거를 쫙 들어주면 탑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들어. 드는 힘은 좋으니까 안 되네, 탑이. 아, 그럼 네가 탑으로 한번 네가 좀 가보자. 어쨌든 앞에 하나만 딱 들어주면 되잖아요. 들어서 안 되고. 야, 망했네. 괜히 10,000원 괜히 넣었네. 제가 세워가지고 탑이 될 줄 알았는데 탑이 안 되네요. 얘도 탑이 안 될 거고. 그렇지. 이거 약한 탑인데? 올려만 볼까? 밀리는 탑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거 열쇠, 저기 뭐야, 지우개가 없으니까 이건 도전해보죠. 뭐 요거까지만. 자, 올려줘. 그대로만 올려줘. 올려, 올려. 아, 아까 좀 짧게 잡으면 좋긴 한데. 자, 이렇게 해서 약간 옆으로 해가지고 짧게 잡아볼게요. 이런 거 올리는데 또 기재가 있잖아요. 우리 또 마나님. 마나님 도전. <laughs> 우리 또 마나님이 또 올리는데 또 은근히 제가 못 올리는 거를 마나님은 딱 한 번씩 올리거든요. 자, 마나님이 올려주세요. 이거, 이거. 자, 뭔가 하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보세요. 집게가 잘 안 걸려요. 내리기 전에 잠깐 털어야 돼. 예, 예, 그런 식으로. 그리고 벽으로 좀 붙으면 좋긴 해요. 벽 쪽으로 붙으면은 안 놓는 그거라. 근데 뭐 알아서 하십시오. 뭐 그것까지는. 자, 여기 일자보다 옆으로 놓는 게 좋은데. 그리고 몰라 또 이게 많으면 올릴 수도 있어. 왜, 저 지금 자세 좋다. 지우개 쪽으로 잡으면 아마 더 좋을 거예요. 지우개 쪽, 무게장 있는 쪽을 짧게 잡으면은 타고 그냥 올라갈 수도 있어요. 저 앞으로. 근데 저 앞에 탑이 좀 시원찮아가지고.
뭐 마나님이 마무리하세요. 뭐 못 올리면 여기서 끝내고, 올리면은 제가 마무리 짓고. 어우, 좋아. 그런 거 좋아. 아, 느낌만 좋았다. 집게 잘 봐야 돼요. 펴야지 내려야 돼. 자, 뭔가 심오한 뜻이 있을 거예요. <laughs> 뭘 잡는데 심오한 뜻이 있다? <laughs> 자꾸 비껴 잡으려고 근데 이러다가 얻어 걸린다. 이거. 저 줄 꼬였다, 이거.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너무 흔들지 마요. 너무 흔들면은 또 들다가 던져버려요. 다 이제 조용히 힘 빠졌을 때, 죽었을 때. 자, 잡아. 세 발이 딱 잡아. 이것도 좋은데. 올라가주면. 끝까지, 아, 털었다, 털었다. 두 판 남았어요. 우리 또 마나님 마무리 하십시오. 저기, 현금, 저기 찾을 데가 없어서 저 위까지 가느라고. 아, 저는 지쳤습니다. <laughs> 하나 뽑은 걸로 만족할게요. 이러다가 또, 아래로 후려 딱 잡으면? 이 모르는 거야. 이거, 와, 막판 올리면 하고, 못 올리면 그만할게요. 이제 마나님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이제. 마나님이 이걸 올리면은 이어서 하고, 못 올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꼭 막타에, 아, 티티티티티. <laughs> 자, 그래도 하나 뽑았어요. 자, 아, 이거. 근데 5번 뭐야? 5번. 5번 뭐야? 좋아! 화장품! <laughs> 야, 골드 화장품이야. 어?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만요. 요거 열어야지. 어? 안 맞는 것 같은데? 어, 맞다, 맞다, 맞다. 자, 이렇게 뽑았습니다. 안녕.